동구릉에 가보셨나요? 오늘은 세계문화유산인 동구릉에 갔어요. 가을 경치 단풍을 보면서 걸어서 가보죠. 걷다 보니 저 멀리 조선 태조 건원릉이 보이네요. 태조왕묘를 가까이에서 보러 걸어가요. 이곳에 조선 일대 왕이신 태조 이성계 묘이네요. 단풍이 들어가는 가을 경치가 멋지네요. 길 따라 걷고 또 걸어요. 예쁘게 단풍이 든 동구릉에 잘 왔네요. 감사해요. 쿠키 영상도 있어요.
여기는 태조 건원릉입니다. 동구릉에 왔는데요. 와서 태조 왕릉 묘를 방문했습니다.
나 붙어 있잖아. 그러니까 내 팀에 다섯 팀, 다섯 팀. 아니지.